현재 코스피 삼천 시대 시장 분위기가 바뀌면서 주식시장이 활발하게 돌아가며 올해 아이피오 시장이 매우 뜨겁습니다. 지금 종목들 공모 규모만 보더라도 여태껏 이런 규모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올해 모든 것을 끝장낼 기세로 대여급 종목들이 상장 예정되어 있는데 올해는 진짜 돈쭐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우선 신규주가 기업의 가치나 성장보다는 이 신규주라는 거 자체 분위기로 흘러가는 거라 이 분위기에 맞춰서 수익이 나는 곳만 따라다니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신규주들 상장 목적이 자금 조달, 투자 목적 이런 것보다는 그 기업의 가치가 가장 높게 평가받을 때, 더 이상 성장이 힘들어 같아 보일 때, 가치가 가장 높은 최고점에서 더 이상 상자, 성장이 불가능한 상황에 상장을 해서 무너지는 종목들을 워낙 많이 봐서 그런지 저는 신규주에서는 가치 투자를 할 생각을 못할 것 같습니다. 가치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공모가 근처에서 시작을 해야지 뭐 가치 투자를 생각해 보겠는데, 보시다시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공모가가 육만 오천 원인데 십구만 원까지 한 방에 형성이 되었습니다. 육만 오천 원에 시작을 해서 장기 투자, 가치 투자를 해도 어떻게 될지 확신이 들지 않는데 이미 이 신규주 분위기로 인해서 최고점 십구만 원까지 단숨에 올라갔습니다. 공모가 대비 거의 세 배의 수익이 났는데 신규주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게 과자값도 아니고 분위기에 따라서 두 배, 그리고 상장하고 나서 뭐 세 배까지, 심하면 네 배 이런 식으로 아무렇지 않게 뻥튀기 되는 곳이라 그 뻥튀기 되는 과정만 이용한다면 청약으로 아무 어려움 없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로 재미 좀 보셨을 텐데 지금 규모 보시다시피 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보시면 됩니다. 그냥 맛보기, 워밍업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으며 올해 상장하는 초대형주들 공모 규모를 보시면 입이 다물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예상치이며 언제라도 바뀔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시고, 특히나 올해 엄청난 종목 크래프톤이라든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라든지 공모 규모만 십오조 원 엄청납니다.
물론 요즘 이차전지 분위기가 그렇다곤 하지만 최근에 수요 예측, 경쟁률이, 기관 경쟁률이 나온 엔시스라는 종목이 기관의 경쟁률이 천사백 대 일이 나왔습니다. 지금 장외 가격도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두 배 뻥튀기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며 어차피 분위기로 수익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무엇을 하는 업종인지, 상장을 하고 나서 계속 성장할 것인지 거기까지는 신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공모 규모가 크다는 것은 내가 배정을 받을 수 있는 주식수나 액수가 조금 더 커진다는 뜻이며, 그 주식의 공모가가 낮게 잡히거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처럼 장외 가격이 매우 높아서 뻥튀기가 되었을 경우에는 내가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이 공모 규모만큼 엄청나게 커진다는 뜻입니다. 자, 공모 규모 보시면 이천십구 년이 삼 점 이 조, 그리고 작년이 사 점 오 조입니다. 근데 올해 보시면 한 종목에 삼 조 원짜리도 있고, 특히나 엘지에너지솔루션, 이거는 진짜 역대급입니다. 그리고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몇 개만 합쳐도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 전부 다 뛰어넘습니다. 제가 작년에 에스케이바이오팜이랑 카카오게임즈는 청약을 안 했지만 빅히트부터 청약을 넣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몰라서 안 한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이미 공모주 재테크로 꿀 빠는 방법을 알고 있어서 제가 유튜브에서도 좀 여러 번 올려드렸습니다. 제가 이때는, 이때까지는 집도 사고 돈도 없고 그래서 빅히트 전까지는 여유가 없어서 청약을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는 균-, 균등 방식도 아니었고 많은 사람이 무조건 쓸어가는 구조였기 때문에 여유가 없어서 청약을 넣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균등 방식으로 바뀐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최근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서 얻은 수익이 빅히트 때 얻은 수익의 두 배 가까이 됩니다. 빅히트 때보다 청약 금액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늘어나긴 했지만 수익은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이때 공모 규모는 구천육백억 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약 일조 오천억 원. 그만큼 공모 규모가 커질수록 한 방에 큰 수익을 노릴 수 있기에 올해 상장 예정 종목들 보면은 설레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보니까 올해는 매매를 무리하게 안 하더라도 이 공모주들, 이 공모주에 대한 관련주들, 이런 것들만 하더라도 기본 이상은 유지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관련주가 있다면 잘 써먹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에스케이케미칼을 좀 써먹었는데 이게 두 배 뻥튀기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에스케이케미칼을 써먹었습니다. 상장 전날 보시면 주가가 오후장에 끝까지 올라갔는데 이 올라가는 구간을 노리고 그리고 그 다음날 갭상승까지 노렸습니다. 보통은 이런 뭐 대주주나 관련주들 그런 종목들은 상장날 재료 소멸로 인해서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기하게 여태껏 이런 패턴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또 최근에 인기가 많았던 동방, 상장하자마자 갭상승만 나왔지 장대 음봉이 나오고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명신산업으로 인해서 주가가 급하게 올랐던 엠에스오토텍, 이것도 명신산업이 상장하고 보시다시피 갭상승 나오고 팔 퍼센트까지 갔다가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신기하게도 이런 패턴이 지속이 되고 있어서 상장 날까지 기업 공개나 뭐 수요 예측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뜰 때마다 뜨는 날마다 이 관련주들이 있다면 충분히 공략을 해서 수익을 짭짤하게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공모 규모 보시면 에스케이바이오팜이 구천육백억 원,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공모 규모가 삼천팔백억 원인데 공모 규모가 다른 것들보다 저, 작아서 경쟁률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일조 원도 엄청난 규모였는데 이걸 훨씬 더 뛰어넘는 일조 오천억 원, 최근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그리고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이것도 바이오사이언스와 공모, 공모 규모가 비슷한 상황입니다. 물론 이거와 똑같이 뻥튀기가 좀 심하게 되거나 수익을 보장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대형주가 상장하게 된다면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만들어질 확률이 매우 높아서 매번 상장하는 종목마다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지 올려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크래프톤 규모가 삼조 원, 지금 장외 가격을 보니까 금요일에도 또 올랐습니다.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장외 가격이 거의 이백오십만 원이던데 액면 분, 분할 오분의 일로 해도 가격이 오십만 원입니다. 진짜 엄청난 종목이며 공모 규모가 삼조 원. 이 종목이 상장하고 나서는 그 뒤부터는 이렇게 관심이 별로 없지만 이 분위기를 이용해서 게다가 규모도 굉장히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챙길 수 있을지 올해 상반기 중에 가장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카카오페이, 최근에 이슈가 된 야놀자, 이런 종목들로 인해서 창투사 종목들도 주가가 들썩였으며 지금까지 추세가 유지가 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하반기도 심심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페이지, 카카오뱅크, 엘지에너지솔루션까지 너무 기대가 될 수밖에 없으며, 그리고 하나종합화학도 하반기 상장주로 관심을 받고 있는데 벌써부터 이 예정주를 보니까 너무 설레일 수밖에 없으며 이 모든 종목은 정확한 청약 일정이 잡힌다면 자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